삼월 사일 연중 팔 주 화요일 매일묵상 안내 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외경 집회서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오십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마르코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주님의 평화로운 손길로 다스리시나이다. 비오니 주님의 교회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안정과 평화 속에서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외경 집회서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은 곧 많은 제물을 바치는 것이며 계명을 지키는 것은 곧 평화의 제물을 바치는 것이다. 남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은 고운 밀가루 제물을 바치는 것이며 남에게 자선을 베푸는 것은 찬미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다.
악을 물리치는 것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며 불의를 멀리하는 것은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다. 빈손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지 말아라. 위에 말한 모든 것은 계명에 따른 것이다. 의인의 제물은 제단을 풍성하게 하며 그 향기는 지극히 높으신 분에게까지 올라간다. 의인의 희생 제물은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그 착한 행실은 영원히 잊혀지지 않는다. 아낌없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수고의 첫 열매를 바치는데 인색하지 말아라. 제물을 바칠 때는 언제나 웃는 얼굴을 하고 내 수입의 십분의 일을 기쁜 마음으로 바쳐라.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너에게 베풀어 주신 대로 내 능력껏 아낌없이 바쳐라. 주님께서는 언제나 갚아주시되 일곱 배로 갚아주신다. 주님께 뇌물을 바칠 생각은 하지 말아라. 물리치실 것이다. 의롭지 못한 희생제물에 의존하지 말아라. 주님께서는 공정하신 분이시라. 누구에게도 한쪽에 치우친 판단을 하시지 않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오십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해 뜨는 데서 해 지는 데까지 온 세상을 부르셨다. 더없이 아름다운 시온산에서 하나님께서 눈부시게 나타나셨으니 우리 하느님 행차하신다. 조용조용 오시지 않고 삼키는 불길 앞세우고 돌개바람 거느리고 오신다. 당신 백성을 심판하시려고 위로 하늘을 부르시고 또 땅을 부르시며 이르신다.
나를 믿는 자들을 불러 모아라. 제물을 바치고 나와 계약 맺은 자들을 불러 모아라. 하나님께서 재판관이시라. 하늘이 그의 공정하심을 알리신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마르크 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보시다시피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분명히 말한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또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현세에서 박해도 받겠지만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녀와 토지의 복도 백배나 받을 것이며 내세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그런데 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가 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내용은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바치고 헌신한 사람들에게 주어질 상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이렇게 말하자 예수님께서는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한 사람들은 현세에서 박해도 받겠지만 여러 가지 축복도 많이 받게 될 것이며 내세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것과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원리는 더 높아지고 더 많이 가지고 또한 자신의 욕망을 실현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섬기고 하나님의 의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신앙과 양심에 따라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불이익과 손해를 겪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세상을 보면 남들을 속이거나 법을 지키지 않거나 여러 가지 권모술수를 쓰는 사람들이 더 잘 살고 더 성공하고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양심을 지키고 법을 지키는 사람들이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때때로 혼란과 회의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왜 이 세상에서는 악한 사람들이 더 잘 살까? 갖가지 불법과 탈법과 편법을 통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왜 더 성공할까? 하나님께서는 왜 불의한 자들의 성공을 그냥 내버려 두시고 의로운 사람들의 불행을 그냥 보고만 계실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의 원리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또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때 많은 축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행복과 평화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축복의 근원이자 행복의 근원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원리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주님의 복음을 온전히 간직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의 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